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블로그랑 여러 창구를 통해서 예고해드렸던 맥 립스틱 핑크랑 레드 색상, 제가 25% 맥 공홈에서 25% 세일할 때 구입했던 것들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6가지 맥 립스틱 핑크랑 레드 색깔 모두 추천드려도 될 만큼 예쁜 색깔들이라서 한번 발색 영상 찍어보려고요. 자, 그러면 바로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6개를 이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인탁시카, 그 다음에 Aim for Gorgeous, By Special Order, Lady Danger, Fusion Pink, 그리고 Flower Scarf예요. 이게 제가 이번에 구입한 6가지 컬러고요. 오렌지 톤도 있고, 그 Lady Danger 같은 경우에 오렌지 톤, 그리고 핑크, 레드 골고루 섞였어요. 먼저 퓨전 핑크하고 Flower Scarf부터 먼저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제가 지금 바른 lip을 이거 바이오더마로 지울게요. 제가 오늘 뭘 발랐죠? 제가 아까 화장할 때 컨실러 발랐던 스펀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입술색을 죽이고 좀 드라이 시키는 기능도 한 다음에 Flower Scarf부터 먼저 발라볼게요. 핑크예요. 이렇게 완전 핫 연분홍 연지곤지 찍는 것 같은 그런 핫핑크? 근데 제형이 크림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세린 같은 그런 오일 밤 같은 게 많이 섞여서 이 제형 보시면 좀 반짝반짝하죠. 이 크림신들은 보면 제형에서부터 그냥 밤기가 느껴져요. 제가 크림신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발색이 확 올라오질 않고 좀 약간 저는 입술이 좀 glossy하게 번들번들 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색상은 조금 앰플리파이드처럼, 앰플리파이드 제형이 왜 크림신하고 좀 matte하고 중간 정도 돼서 좀 발색도 확실하게 되면서 약간 뻑뻑하지 않게 부드러운 느낌? 그런 게 있어서 Aim for Gorgeous도 연분홍이에요. 근데 matte에서 뭐랄까 조금 더 쨍하죠. 컬러가 핑크인데 쨍한 느낌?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발랐던 플라워 스카프보다 조금 흰기가 느껴져요. 약간 형광기? 흰기? 이렇게 단일 발색을 해도 예쁘긴 한데 오렌지 톤이나 혹은 조금 더 진한 자주? 이런 걸로 이렇게 제가 그 NARS Gainsbourg 메이크업 영상 아직 안 올라갔는데 하여튼 그 영상에서 나왔던 Blindfold 같은 흑자주 색깔로 안에 그라데이션 해주면 이런 컬러는 또 다른 느낌으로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예뻐요. Aim for Gorgeous. 제가 matte 립스틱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약간 쨍한 연분홍 컬러를 좋아하는데 저한테 제 취향인 것 같아요. Aim for Gorgeous. Lady Danger. Lady Danger 많이 쓰시죠? 섞어서도 쓰시고 이거 역시 matte 타입이고 진짜 쨍한 오렌지 컬러. 지금 제가 카메라를 보기에는 조금 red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정말 오렌지. 왜 이렇게 red처럼 보일까? 다시 보면 달라지려나? 완전 정통 오렌지는 또 아닌데 그래도 오렌지 맞아요. 오렌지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말이 좀 힘들긴 한데 막 따지면 그렇다는. 저번에 그 9종인가? 누드 맥 누드 색상 그거 발색할 때 되게 힘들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쉽게 팍팍 진도가 나가는 거죠?
제가 원래 립스틱 바를 때 이렇게 풀 발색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직접 바르지도 않고. 근데 오늘은 정말 이 립스틱이 갖고 있는 색상만 보여드리는 날이니까 이렇게 Lady Danger 본 제형 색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색상 예쁘죠? 이 색상만 발라도 예뻐요. 오렌지 중에서도 예쁜 컬러가 맞아요. 조금 레드기가 섞여서 쨍하니 예쁜 색감이 나왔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눈에 실제로는 화면에서도 조금 느껴지시겠지만 헉! 빨간 거 발랐네? 예쁘다! 이렇게 진짜 이것만 얘기해요. 처음 딱 만나면 헉! 봄이구나! 립스틱 색깔 너무 예쁘다! 헉! 환하다! 이런 얘기. 만나자마자 그런 얘기 듣는 컬러예요. <laughs> 만약에 이것만 진짜 정통으로 바르면은. 근데 나쁘다는 표현은 아니고 그만큼 눈에 튄다는 얘기죠. 근데 그거는 이제 취향이고. 근데 퓨전 핑크. 제가 이거 아까 연분홍들이랑 같이 안 섞었어요. 왜냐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Amplified 제형이라 립밤 같은 게 좀 들어가서 좀 부들부들 크리미해요. 근데 레드가 많이 섞였어요. 여긴 또 이렇게 핑크처럼 보이지? 실제로 보면 레드가 많이 섞였어요. 그리고 발라봐도 많이 섞였고. 발라볼게요. 나 립 발색 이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20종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만 발색하면 이 정도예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퍼뜨려서 표현하기도 좋은 컬러고요. 안에서부터 바르셔서 저는 살짝 그라데이션을 한 건 아니고 좀 약하게 발랐는데 조금 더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 같이 립스틱이랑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 클렌징 워터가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완전 클렌징계의 혁신? 이 micellar 이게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대학교 때라든지 20대 때 이런 클렌징 워터가 막 다양하게 지금처럼 micellar 제형으로 많이 나왔으면은 진짜 편하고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왜 제가 대학교 때라고 표현하냐면 이게 저같이 건조한 데다가 좀 피부 노화가 있으신 분들이 쓰시면은 많이 건조해져요. 평상시에 이제 여름 같은 데는 못 느끼시다가 겨울 돼가지고 막 진짜 뭘 해도 건조할 때, 그때 딱 정통으로 느껴요. 아, 이게 정말 너무 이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구나. 그런 게 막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거의 오일 같은 걸로 포인트 화장도 다 지우고 되게 불편하거든요, 사실. 오일로 마스카라니 뭐니 다 지우다 보면은 깔끔한 느낌이 안 들어서. 인탁시카는 이렇게 진짜 완전 red예요. Red인데 blue 섞인 red. 제가 좋아하는 Relentless Red 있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Retro Matte Relentlessly Red. 그거랑 비교샷 보여드릴게요. 얘가 Relentlessly고 얘가 Intoxica. 얘가 blue기가 더 많아요. 아닌가? 얘가 blue기가 있고 얘는 조금 blue기에다 오렌지기가 좀 더 있고요. 근데 이 색깔도 예쁘더라고요.
이 색상이야말로 진짜 이렇게 그라데이션 립으로 표현하기 좋고요. 이렇게 좀 약하게 더 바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게 아니고 땅바닥에 앉아있거든요. 그래갖고 하다 보면 좀 허리가 아파요. 근데 제가 화장할 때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의자에 앉아있는 것보다. 큰일 났어. 바꿔야 되는데. 이런 색상? 립스틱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풀 발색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인탁시카. 얘도 예뻐요. 인탁시카. 탁시카. 뭔가 레드 같은데 조금 경쾌한 느낌? 너무 무겁지 않고 조금 캐주얼하고. 바이 스페셜 오더. 와, 바이 스페셜 오더는 진짜 빨개요. 진짜. 근데 얘도 matte가 아니에요. Amplified라서 보이는 것만큼 완전 이제 matte하게 나오진 않는데 그 대신 약간 glossy하게 표현이 되죠. 지웁시다. 자, 마지막 lip 바이 스페셜 오더. 이런 느낌?
제가 이 브러쉬를 계속 쓰니까 혹시 그전 컬러들하고 믹스되지 않나 생각하실 것 같은데 실제로 써보시면 별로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전에 발랐던 컬러가 있어도 당장 바르는 컬러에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고 조금씩 이렇게 누르면 나올 때는 있는데 거의 지금 제가 도포하는 색상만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이렇게 완전 진하게 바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돼요, 색감이. 약간 글로시한 그런 느낌이 있는 거 보이시죠? 약간 번들번들. 나쁘진 않은데 아무튼 이런 느낌? 바이 스페셜 오더. 제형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무래도 이런 앰플리파이드나 크림신은 이 뭉쳐져 있는 고체 제형이 색이 더 진해 보이고 실제로 바르면은 조금 옅어져요. 그쵸? 지금 이렇게 차이 나죠? 다 마음에 들어요. 다 마음에 드는데 이 중에 매트 컬러가 역시 저는 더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다른 레드나 핑크, 오렌지랑 섞을 때 매트도 괜찮고 그리고 크림신이나 앰플리파이드도 약간 각질이 많이 생기거나 또는 블렌딩이 잘 안 될 때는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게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